안녕하세요, 챙용 앤 힝돌이 채널의 챙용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제가 거의 한 달 만이죠. 한 달 만에 리뷰를 작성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요즘 리뷰를 안 한 이유가 좀 많이 게을러진 이유도 있겠지만, 그리고 연말 연시에 많이 바빴고, 그리고 그동안 제가 그렇다 할 당첨이 많이 되지가 않았어요. 좀 많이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던 중에 연말이라고 제 지인분께서 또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랍시고 굉장히 비싼 스니커즈, 제가 오랜만에 가지고 올 수 있을 만한 대장급 스니커즈를 하나 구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발 리뷰 좀 하게 한 번만 빌려달라 라고 해서 한 제품 업어와 봤는데요. 제 지인분은 이거를 크림, 크림에서 구매를 해서 이런 크림발 박스에 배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무슨 신발인지 한번 언박싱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요 제품, 사실 박스만 봐도 알겠죠. 네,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한 조금 드리고 싶어하는 바로 그 제품입니다. 사실 조던만으로도 리뷰할 가치 있는데 거기에 스캇, 그 다음에 프라그먼트까지 이 삼자 협업 제품을 제가 드디어 업어오게 됐습니다. 지금 사실 크림 resell가에서 오지 라인을 제외하고 가장 고가의 가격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렇게 들고 나와 봤는데요. 확실히 박스나 이런 면부터 상당히 비싼 resell가를 고려하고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디테일부터 상당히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박스 겉면에 요렇게 하나의 커버가 더 있어요. 이게 또 약간 프라그먼트 감성이라고 하는데, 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아름다운 박스가 하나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사실 슈박스는 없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근데 이 제품은 뭐 제가 슈박스로 쓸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상당히 기스가 잘 가는 편이에요. 지금도 보시면은 좀 많이 기스가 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박스부터도 색감 완전 미친 거 아닙니까? 이 제품의 아주 메인 colorway를 그대로 담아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박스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이 지금 resell가가 크림에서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거의 정가의 열 배 가까이를 자랑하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다뤄줘야 되는 친구다. 근데 resell가를 제외하고서라도 조던 원 로우 라인 뿐만 아니고 사실 거의 전체 조던까지 포함해서 상당히 훌륭한 디자인으로 뽑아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라그먼트, 프라그먼트와 나이키, 그리고 스캇과 나이키 상당히 많은 협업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요소들만 끄집어 와가지고 이 신발에 다 집어넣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잘 뽑아낸 제품입니다. 네, 이제 그래도 다 아실 법한 내용들이지만 디테일 소개해드리자면 여기 스캇의 시그니처인 역스우시가 이런 약간 베이지 색깔로 들어가 있고요. 뭐 이 전반적으로 흰색이 아니에요. 흰색이 아니고 약간 베이지색, 뭐 aging한 느낌의 그런 흰색을 사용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베이지색이죠. 그래서 사실 이 신발을 처음으로 이제 제가 리뷰하려고 받았을 때 주변에 다른 분들이 계셨는데 이 신발이 왜 좀 오래된 것 같냐, 원래 이런 색깔이냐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네, 그 정도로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의 그런 색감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몇 가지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여기 한쪽에는 프라그먼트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네, 여기에는 스캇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뒷면에도 여기에 스캇 로고가 한쪽에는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여기 조던, 조던의 이런 날개 문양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여기 뒤에도 스캇, 스캇과 여기 어, 프라그먼트의 그런 시그니처 로고인 요망한 번개라고 하죠. 네, 그 번개도 여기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몇 가지 디테일 살펴보면 아, 여기 외부에 이런 식으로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프라그먼트의 뭔가 디테일한 요소, 이제 좋아하는 디테일 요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내부에는 <laughs> 사실상 원래 여기에 로고가 그려져 있어요. 네, 프린팅이 돼 있는데 이 친구가 이걸 이미 한 번 실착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한 번 실착을 하자마자 여기 이렇게 다 녹아 없어졌다 라고 합니다. 네, 크림에서 왔으니까 정품은 확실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미 밑창 보강은 한 상태인데 밑창은 일반적인 에어조던 원과 동일한 네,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제가 신발 입문을 시켰거든요. 네, 제, 저 때문에 사실상 나이키에 관심을 가지게 된 친구예요. 네, 근데 지금은 결국에는 나보다 좋은 대장급을 가지고 있다. 사실 제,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 지금 resell가가 제일 비싼 신발이 그 카시나 덩크로우 버스 제품이더라고요. 그 이후로 resell가를 보지 않았는데 그 제품이 지금 resell가가 백이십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그보다 더 고가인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는 제품이다. 그러니까 이제 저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대기만성한 친구였다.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 구성품 조금 더 살펴볼게요. 여기에 보시면은 스캇의 추가끈, 추가끈이 네 개가 들어가 있네요. 네 개가 들어가 있고, 이 좀 이번 신발의 좀 특징적인 점이, 근데 보통 아무리 신발에 끈이 많이 들어가 있어도 이 코팅하는 데에는 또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끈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에는 이 베이지색 끈 뿐만 아니라 여기에 분홍색과 파란색 끈까지 전부 다 코팅, 여기 검은색 빼고, 아 검은색도 검은색도 코팅이 되어 있네요. 모든 끈이 다 코팅되어 있는 코팅끈으로 들어가 있다. 일부러 고급화된 라인으로 출시를 하려고 이 제품을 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가도 원래 조던 원보다는 조금 더 비싼 것으로 알고 있고요. 사실 간만에 이런 또 의미가 있는 이 삼자 협업이라는 상당한 큰 의미가 있는 이 제품, 이 대장급 제품을 제가 또 눈앞에서 보고 있으니 좀 많이 설레네요. 근데 이거를 빌려주신 분께서 자그마치 저에게 실착해 볼 수 있는 특권까지 주셨어요. 네, 그래서 한번 이 제품 코디 좀 해보고 실착도 좀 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